네, 여러분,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환자가 국내에서도 처음 확인됐습니다.
이 중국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이른바 우한 폐렴이 우리 국경을 넘었습니다.
오늘 코로나십구 새로운 확진자는 오백육십구 명으로 이틀째 오백 명대입니다.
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어제 천이십 명 나와서 이틀 만에 다시 천 명대가 됐습니다.
신천지 집단에서 대규모 코로나십구 환자가 발생하면서 한국교회 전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종교 집회 자제 촉구 결의안을 오늘 통과시켰습니다.
전국 방역망이 뚫린 가운데 휴일을 맞은 교회와 성당, 사찰 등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봄이 오고 하늘 빛나고 꽃이 피고 바람 살랑이면은 우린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주님께서 날마다 우리 가운데 새 힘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선을 행하면서
선을 행하면서 낙심치 말라. 끝까지 참고 포기하지 말라.
참신했습니다.
저는 집콕하느라 힘들었어요.
제가 신입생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하지 못한 게 너무 많아서 아쉬웠습니다.
너무 슬펐어요.
일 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게 후다닥 지나갔네요.
어려웠지만 새로웠어요.
네, 코로나는 당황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이 마스크 때문에 너무 답답합니다.
해외여행을 가고 싶어요. 그 비행기 뜨는 그 느낌을 느껴보고 싶어요.
네, 친구들이랑 함께 여행 다니고 싶어요.
그래서 소풍도 가고 싶고 놀이동산도 너무 가고 싶어요.
이런 이쁜 카페나 맛집 이런 데를 한번 탐방해보고 싶어요.
네, 카페 가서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먹으면서 수다 떨고 싶어요.
찜질방이나 수영장에 가고 싶어요.
모여서 예배드리고 싶어요.
말씀을 집중해서 들을 수 있는 것 같아서 말씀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일단은 기대되는 것은 또 이렇게 코로나 상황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은혜로 이끌어서 중고생 대회를 또 이렇게 잘 준비하게 하셨는데 어떻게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역사하시고 사용하셔서 또 은혜로 이끌어 가실지가 기대됩니다.
들이 이제 중고생 대회를 통해서 이제 각자의 삶 속에 이후에 이제 어떤 변화가 되는 삶을 살게 될지 이제 그게 가장 기대가 됩니다.
비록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서로 어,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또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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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의 중심에서 그리스도를 전하라!